오늘의 메뉴는
호박, 애호박, 오가, 말리는 거 여기 고지라고도 하고 오가리라고도 해. 이게 가을에 애호박 따서 말린 거야. 호박 오가리.
이걸로 뭐예요?
이거 나물로 해야지, 나물.
나물.
이렇게 말려놨다가 보름 때쯤 보름나물을 먹는 거야. 식용유 두 개, 세 개, 한 이게 한 칠백 그램 정도 돼요. 식용유 네 개 정도 넣고 들기름, 어, 들기름 세, 세 큰술 정도 넣고 간장, 간장 세 개, 마늘 두 개, 고춧가루 두 개 정도 넣고
섞어주세요.
섞어주세요. 물기가 없지?
네.
물기가 없으니까 나 물을
이거 그럼 생 호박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?
음,
마른 호박으로만?
어, 물을 두 컵 정도 부어요. 물을 두 컵 정도 부어서 이제 생 호박으로 호박나물을 할 수 있어. 여름에 새우젓 같은 거 넣고서. 근데 이거 이제 겨울 나물이야. 겨울에 먹는 나물. 그래서 이제 가을에 말려놨다가 이제 겨울에 보름 때 설 지나고 보름 때쯤 이렇게 볶아서 먹는 묵나물이에요.
음.
이렇게 해서 이제 불에다 볶.
이렇게 해서 한참 뭐 이 물이, 이 국물이 졸아들 때까지 볶아야 돼.
네.
그게 조금 한참 볶아야 되거든.
계속 섞어줘요?
어, 이렇게 이제 섞어줘. 이제 여기서 이제 지가 끓으면서 이제 볶아지는 거고. 뿌리 어느 정도죠. 물이 얼마 안 남았잖아, 아까보다. 응?
네.
여기에다 이제 파를, 파를 썰어야지. 소금도 한 두 큰술 정도 넣고. 다 볶아졌어. 볶아지면 마지막으로 참기름, 참기름 한 큰술만 이렇게 넣어도 돼. 다 볶아졌어. 불 끄고 참기름 섞어지게. 다 볶아진 거야.